힘이 많이 들어가서.
왜 힘을 들어가? 슬쩍슬쩍 해줘야지.
네.
자, 슬쩍 하고 저쪽 사이드에서 걸어. 슬슬 해고.
하시죠.
그럼 너 쇼트 돼. 이거 잡아.
앞에가 지금 핀풀이세요?
쇼트로 대라고, 쇼트로. 이거로. 그거로 잡으라고.
빨간색이 핀풀이세요?
아니, 검정색이에요.
네.
길지 말고 앞으로, 앞으로. 후두. 앞에서 앞으로. 짧게 놓고 후두. 더 숙여야 돼, 더 숙여 라켓 그래. 그렇지. 또.
네, 죄송합니다.
너 쳐나가다 더 붙어.
음.
붙어서 여기다 이렇게 해.
음.
그래, 그래, 앞으로.
라켓을 좀 더 위에 놔두고 있어야 대기가 편합니다.
밑으로 너무 내려갔어. 그렇지, 위에서 앞으로. 더 늦어. 가자, 빨리. 그렇지. 후두, 그래. 그래. 후두. 후두, 그래. 후두, 그래. 후두. 위에서, 그래. 밑으로.
이렇게.
너무 늦게 잡으면 안 돼. 그래.
음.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이 그립 강도 가지고 공 길이도 조절을 해야 되거든요.
음.
세게 주다가 회전이 많으면 좀 힘 빼서
아.
나이스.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게 거기서 누르듯이 하시면 핀풀은 약간 이렇게 위에서 누르듯이 하잖아요.
음.
근데 이 블락은 민러버로 누르듯이 하면 공이 더 떠버립니다.
음.
그러니까 공이 맞고 올라오는 볼을 그대로 잡아줘야 되는데 올라온 볼을 이렇게 해버리니까 너클성을 해서 떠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한방 드라이브를 맞을 수 있습니다.
어.
뜨면은 이제 상대가 더 찬스로 생각하고 더 세게 걸어버리니까 자신감 있게.
그러니까 블락을 할 때 좀 더 낮게, 죄송합니다. 빨려갈 수 있도록 더 이렇게 높이를 조절을 조금 더 하셔야 돼요. 드라이브 걸어보시겠어요? 살짝. 제가 그냥 대고만 있잖아요. 위에서. 나이스. 어이. 멀다. 나이스. 어이.
야,
물론 코치님 말씀하시겠지만 지금 드라이브 거는 자세가 몸이 너무 앞에 가 있고 팔로만 이렇게 하는 자세여서
일로 아니 일로 쭉 올라가.
조금 더 뒤로 빠져보세요. 그 타이밍 못 맞추겠으면 좀 더 뒤에서 하시면 더 편하게 하실 수 있어요.
내려가라. 위로, 그렇지, 위로.
나이스. 어이, 죄송합니다. 어어, 네. 뒤요.
쭉 위로. 계속 걸어.
나이스.
이렇게
어, 죄송해요.
강원장은 안 오는구나.
그러시나 봅니다.
네, 안녕하세요.
보건소에서 또 시간을 안 보고 해버렸는지 한번 여쭤봐야겠네요.
아, 예, 예.
저는 관장님께 듣기로는 상관없다고 들었는데.
네네네.
뭐 여기?
예,
상관없지, 상관은.
예.
네네. 네네, 맞습니다.
모르지.
현대카드를 만드시면 현대카드 1.2%고, 그리고 그
강원장 자가격리 들어갔는지 모르지 뭐.
그러니까 자가격리 들어가 버리신 건지.
카드로 결제를 하시게 되면은 1.2% 캐시백이 적용이 되고, 그리고 이제 페이택 할인은 또 현금 할인이죠. 그거는 제가 해드리고. 그렇죠, 그렇죠.
이 커트를 할 때도 이걸 강하게 때리는 느낌으로 합니까? 아니면 살짝 미는 느낌으로 합니까?
카트도
예,
그렇죠. 그거는
변화를 줘야 돼. 그냥 툭
예.
카드사랑 연계하셔서 카드사에서 주는 혜택이 있기 때문에
밀고 찍고 밀고 찍고 해줘야 돼.
그럼 어떤 게 더
카트도.
진행을 했습니다.
강하게 들어갑니까? 커트를 하면.
강하게 들어오는 것은 찍는 게 강하지.
아, 이것도 드라이브처럼 탁 찍어야 더.
서울이에요?
앞에서 톡 찍는 거지. 많이 찍지 말고 톡, 톡만 찍어도 돼.
예,
카트에도 변화를 줘야지.
예. 그 선수들은 강하게 들어가면서도 또 빨리 오는 볼도 있어서.
아, 그러세요? 그러면 뭐 오셔서 뭐 대면하셔도 되겠네요.
그건 이제 그 앞에서 박자가 빨리 들어가는 거지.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앞에서 탁 하고 들어가지. 박자를 빨리 대지. 쇼트를, 저기 뭐야, 카트를.
예, 예. 아니, 서비스 넣을 때도요.
서비스 임팩트가 탁 하고 치니까는.
임팩트가 좋아서 빠르면서도 커트를 세게 넣을 수 있는 거네요.
그렇지. 그렇지. 스냅으로 탁 쳐버리지.
그러니까
다닥 그 서브 연습들은 무지하잖아, 그거.
아니요.
저는 길게 넣으려고 그러면 커트가 안 들어가 버리고, 빠르게 넣으려고 그러면 커트가 안 들어가고.
그거는 있으면 적용되는데 지금 출고 시점이 아니니까 그게 이제 될지 안 될지 적용될지 안 될지는 아직 모르잖아요.
원래 길게 넣는 건 커트가 별로 안 먹어.
예, 그래서 그 시점에 따라서 그 외에 기아에서 제공하는 옵션이 있으면 추가를 하세요.
아, 원래 많이 안, 예. 그래서 짧게 하는 것은 살짝 묻히듯이 가면은 더 잘 들어가는 것 같아서.
그렇지. 슬쩍 묻혀서 놓으면 돼. 짧게 집어넣으면 안
예.
아, 그쪽은 현대자동차고 기아 자동차는 예, 이쪽으로 올라오셔.
찍든 찍든 간에 상대방의 강타는 못 쳐.
예, 예.
연타로 치지.
뜨면은 선수들은 이렇게
그렇지.
그 쌍문역이요.
플릭하거나
길게 나오면 드라이브 쭉쭉 걸지, 짧으면은 다 이렇게 톡톡 건드려 놓지.
건드리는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거죠.
그렇지.
예.
그걸 강타를 때리는 사람이 어딨어.
지금
예.
시간을 맞추기 힘들고요.
짧은 볼 강타를 때리는 사람이 어딨어.
계약 넣으시고 계약금이 입금되셔야지 제가 실물 확인해드리고요. 명함 보내드릴 겁니다. 예. 그리고 나서 이제 뭐 대면하실 수 있으면 하시는 거고, 그 전에는 제가 이제 오픈할 수가 없어요. 예. 일단은 지금 옵션하고 등급 사양, 저 내외장 색상까지 한번 요약을 한번 해보세요. 문자로. 그래서 제가 최종 견적서 하나 보내드릴 겁니다. 예. 예, 제가 최종 견적서를 한번 보내드릴 테니까 지역도 어디신지
앞에다 떨어뜨려야 돼, 앞에.
좀 얘기해 주시고요.
예. 예.
그래야 제가 최종 견적서 보내드릴 거고, 그 견적 내용이 맞다 그러시면 제가 이제 계약을 진행한 다음에
네트 앞에다 살짝 툭 찍어줘.
여기 떨어뜨린 거리를 조절하라는 말씀이죠.
그다음에
예.
짧게 놓으려면 앞에다 떨어뜨려야 돼, 살짝.
네, 네, 네.
그렇지. 뒤에서 떨어뜨려가지고는 절대로 안 넘어가.
예. 바운드가 커지니까.
쭉. 쭉. 에헤이, 그렇지면 안 되지. 쭉.
몸이 앞으로 들어와야 돼. 그렇지. 뒤로 도망가지 말고.
나이스.
타점이 뒤에서 맞으면 뒤로 물 넘어가는 거야. 위로 쭉. 갖다 문지지 말고 주는 대로.
나이스.
옆에서 쓱.
어이구, 왜.
옆에서 쓱.
나이스.
계속 당겨서 해야 돼.
근데 왜 핀풀을 잡으신 거예요?
제가 초보인데 수비를 잘 못하니까 게임 빨리 하게 해달라고 해가지고.
네. 그래도 백드라이브 하려면은 핀풀로는 안 되실 텐데.
핀불이 치는 거지. 탁탁 쳐버리면 다 돌아버려.
아이고, 많이 들어갔다.
위로 쓱. 너무 엎었잖아.
엎었지. 위로 쭉. 아! 아, 공이 돌아오네. 그냥 계신 거.
아니, 저는 그냥 걔도 밖에를 막으면 이렇게 돌아가거든요. 그 회전 때문에.
그러니까.
근데 저는 나가는 길을 막아야 되니까.
거기서 그냥 거기 그냥 이렇게 돌아가.
착, 착. 착, 착. 끊지 말고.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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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옆에서 쓱.
나이스! 죄송합니다. 제가 생각할 땐 팔꿈치가 좀 더 앞에 거 나오셔야 될 것 같아요.
네, 팔꿈치가 아직 제가 멀죠?
예. 팔꿈치가 몸 뒤에 있으니까.
멀어.
예.
팔꿈치가 멀어.
오,
좋습니다. 유튜브에 올린 거 가끔 봐요, 제가.
아, 그러세요?
<laughs>
저 반성하려고 올립니다. 보는 사람도 없는데. 오늘 영상 보시면 되겠네요.
예.
치시는 모습이 이렇게 찍히니까.
한 게임 하셔야죠, 오늘.
왜. 게임 하시게요? 제가 20분에 가야 되니까 하실 거면 지금 하시고요.
네.
예.
그렇지.
먼저 하십시오. 아, 처음이니까. 자. 예. 잠시만요. 예. 자, 이쪽.
아이고, 이런 바보.
찬스.
나이스.
아, 실수겠지.
아, 나이스.
자.
나이스.
어이, 찬스.
어허, 이런 실수를 이렇게 많이 하네.
오, 우와, 와, 나이스. 깜짝. 와, 떨어져 버렸네. 이렇게.
아하.
여기. 아, 6, 5, 6, 4, 마지막. 네. 파워네. 6, 4, 나이스.
아! 그래, 바보.
7, 4.
거기다 두면 다 드라이브 선수한테 맞지.
그러니까.
백사이드로 밀어야지.
자, 8, 4.
그래.
아, 럭키. 아,
세게 쳐야지.
아, 예, 좋아요. 아, 이게 힘들어요. 좋아. 똑같이, 똑같이.
따라가자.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엄청 넓으시구나. 알았어, 알았어. 오, 넘기셨어?
어휴, 주면은 일로 가니까 빨리 잡을 생각 가만히 있어.
나이스. 아, 끝났어요?
네, 제가 네, 시작입니다.
끝났어요?
자, 시작.
네. 아씨, 엎었다, 엎었어, 엎었어.
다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왜? 됐어. 그래도 되지.
아, 이런 바보.
이거 뭐냐? 자, 근데. 아, 이거 바로 가자. 나이스.
씨, 바보.
거기서 드라이브 걸어야지 그걸 그래.
네. 이렇게.
어허.
사이. 이렇게.
나왔어.
자.
오케이, 오케이.
자.
빨라, 빨라. 천천히.
자. 이렇게. 자, 자. 어, 어. 자, 자.
오케이.
이렇게.